안녕하세요, 돈복남입니다. 바이든 대통령 연설이 무난하게 흘러갔습니다. 코인에 대한 별다른 언급 없이 잘 흘러갔고 예상보다 상승도 하락도 없는 애매한 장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테더는 2.55 밑으로 계속 눌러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계속 주시해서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차트입니다. 여기서 빠진다면 15% 정도 열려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칠리즈 상장 이슈로 잠깐 단타 포지션 잡은 거 외엔 다른 코인 매수 포지션은 없으며 칠리즈 또한 단기 트레이딩으로 익절 완료했고 소량 들고 가고 있습니다. 장세를 확인하고 들어가도 늦지 않습니다. 6월, 7월, 8월 불장이 예상되지만 아직 상승세가 완전히 돌아선 것도 아닌데 현금 시드를 전액 투자한다면 리스크가 크니 들어가고 싶다면 현금 시드 50% 정도 남겨두고 트레이딩 하시길 권장합니다. 여기서 한 차례 빠진다면 모두가 예상하는 4900선이 아니라 그 밑까지도 열릴 가능성은 배제할 수 없습니다. 여기서 상승한다면 추세를 확인 후 매매 진입할 것이고 여기서 대하락이 한 번 더 연출된다면 아주 기쁘게 웃으며 매수할 겁니다. 목표가에 확신이 있다면 하락 때 기쁘게 매수할 수 있습니다. 1월, 2월, 3월 그렇게 트레이딩하여 항상 상승 시 큰 수익을 얻었습니다. 채굴자들은 현재도 홀딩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채굴자들이 물량을 안 내놓고 있어요. 계속 축적 중이라고 하는데 좋은 현상이죠. 제미니로 5000 BTC, 5000 BTC면 한 3천억 정도 되는 건데 지금 제미니 거래소로 코인베이스로 이체됐다고 하네요. 물론 이걸 매도시키려고 입금했는지는 모르겠으나 매도하려고 입금했을 수도 있겠죠. 잘 주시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계속 거래소로 BTC가 들어오나 안 오나. 이재명 경기도지사님이 자꾸 코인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시네요. 자꾸 좀 좋은 쪽으로 언급해주시는 것 같은데 코인을 좀 매집하셨나 봅니다. 계속 코인에 긍정적인 시그널을 좀 주고 있는 것 같아요. 파일코인 업데이트 완료했다고 합니다. 파일코인은 저도 지금 살살 매집하고 있는 코인이고 좋은 코인이죠. 유명한 포트폴리오에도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구독자님들도 조금 주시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NFT 기사가 자주 등장합니다. 다시 한번 NFT 메타의 불장이 오지 않을까 예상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리플 호재 기사를 전달드렸는데 몇몇 분이 전기 소모량 얼마나 된다고 그깟게 호재냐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것도 한번 보고 갈게요. 여기 보시면 비트코인 환경오염 논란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 BTC 거래는 인류 역사상 가장 많은 전기를 소모하는 거래 방식. 이게 BTC 채굴에 사용되는 전력은 아르헨티나의 연간 전력 소비량을 뛰어넘는 수치라고 빌 게이츠가 이와 같은 문제를 언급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암호화폐 채굴하는데 엄청난 전기가 먹는다는 거예요. 근데 리플은 아주 소량의 전기만 소모할 뿐, 그러면 호재 아닐까요? 그리고 오늘 칠리즈가 급등이 나와주었는데요. 월말 호재로 나온 급등보다는 빗썸에 급상장하였죠. 항상 미리 저점에서 타셔야지 오를 때 타시면 안 돼요. 미리 매수 못하신 분들은 잠깐 관망하는 게 좋겠어요. 그리고 홀더분들도 월말에 호재가 있는데 일부 익절은 이익 실현하시고 항상 익절은 오른 거니까 너무 욕심 부려서 많이 갖고 계지 마시고 어느 정도는 수익 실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홀더분들도 이 호재 전에 조금 급등 슈팅이 나온다면 전량 매도는 아니고요. 일부분 익절하셔서 수익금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집중하셔야 할 부분인데요. 유명한 회사들의 포트폴리오를 하나하나 뒤져가며 많은 사람들과 분석 중에 있습니다. 보시면 몇백 개 코인들을 다 나열한 거거든요. 현재는 20개 정도의 코인을 찾았고요. 또 여기서 한 번 더 선별해 크게 오를 코인을 찾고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시면 좋은 소식 있을 것 같습니다. 오를 거면 오르고 내릴 거면 내리고 장세가 참 애매하죠. 저도 조금 지루한데요. 조금 쉬어간다 생각하시고 다음 오를 장에 매수할 코인들을 분석하며 시간 보내보시죠. 저도 지금은 트레이딩보다는 코인 분석으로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 10시 10분에도 방송 시작하니 많이 와주시고요. 항상 구독자님들 시드가 복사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